네, 이제 격리 마지막 날인데요. 마지막 점심입니다. 이제 한 1시간만 있으면 이제 격리 해제되는데, 어쨌든 예, 점심은 이렇게 잡곡밥 그리고 대추, 예, 대추 네 개가 이렇게 들어와 있고요. 그 다음에 야채 이렇게 볶은 거, 배추 약간 느낌도 나는데 <laughs> 예, 이렇게 야채 볶은 거와 그 다음에 동파육, 동파육이 이렇게 예, 들어와 있습니다. 근데 동파육이라기보다는 그냥 뼈찜인 것 같은데 간장에 좀 졸여가지고 예, 그런 짭조름한 맛을 냅니다. 그리고 마늘종이랑 여기 안에다가 예, 해산물 이렇게 그 뭐 낙 조그만한 오징어는 아니고요. 하여튼 요렇게 조그만한 이렇게 오징어 종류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여기도 마늘종 같은 거에다가 예, 이렇게 감자, 그 다음에 소고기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. 그리고 국은 예, 그 새우젓이랑 예, 무로 갖다가 이렇게 끓인 예, 이것도 또 새우젓국이죠. 예, 그런 식으로 해서 오늘 마지막 점심 먹고 격리 해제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